부산으로 떠납니다.
어, 힐러다. 나이스. 땡겨볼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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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자탄 먹겠다, 소리. 낙사. 자리야 볼래요? 자리야? 아니, 자탄 이거 또 있어?
일 라운드 승리.
꺼져, 이 새끼야.
지지.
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
아, 이런 이런. 나 혼자 랭커잖아. 뭐야, 프로즈님 만났네?
영
주루님 hi요. 십만 유튜버 프로지입니다.
오늘 컨셉을 그렇게 가기로 하셨습니까?
저 아닙니다.
<laughs> 아, 뭐야, 상대 상대 말카찡도 있네?
교육 한번 하죠.
아, 자존심 지켜줘야겠다. 개빡김 갈게요.
오른쪽부터 몰아내죠. 지금 뛰었을 때 오른쪽 자리 먹어줘야 돼. 애쉬 다이너마이트 나 힐.
호그 잔다, 호그 잔다, 호그 잔다, 호그 잔다. 호그 자요, 호그 자요.
어? 볼, 볼, 볼. 안 돼.
나, 나 쿠키 하나 가능? 쿠키 하나 가능?
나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케이. 저 무원숭이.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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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. 볼, 볼, 볼. 한쪽, 한쪽, 한쪽. 한쪽 플랫폼 위.
여기 힐러들 피관리 안 돼.
추루님! 좀, 이 새끼 잡아!
나이스.
커, 커, 커.
나뽕 돌거든? 주방 있어? 아니 뭐냐, 나노, 나노 있어.
아, 방 안에 집어넣어놨어.
둘이, 어? 나도 자, 힐러 둘 자, 힐러 둘 자.
아이고, 케어를 했, 했는데 죽어버렸죠?
볼배시. 오, 망치, 오, 망치.
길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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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.
<laughs> 뭐야, 망.
싸가지 없는 새끼.
이 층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아야, 이 층 굳이 안 가도 돼요. 여기 여기 와도 돼. 힐 밴 힐 밴 힐 밴
한쪽 공 온다, 한쪽 공 온다. 나, 힐 되나?
나 저거 못 잡아.
어, 괜찮아. 나 거점 봐볼게. 아나 천천히. 뒤가 안 나온 데서. 아예 땡기던가, 되면. 볼 한번 밀쳤어. 볼 배시. 볼 한번 더 밀쳤고. 내리 켜줄게.
힐 밴 힐 밴 힐 밴.
궁 그만, 궁 그만. 볼 뒤에 있겠다.
불만 본다.
볼만 본다.
불만 때렸다.
나노 싶어.
어, 나이스.
뛰어봐 뛰어봐.
호구 왼쪽, 호구 오른쪽, 호구 오른쪽. 볼 뒤.
호그 잔다 호그 잔다 호그 잔다. 깨우지마 호그 깨우지마. 힐 밴 넣어줄게 힐 밴 넣어줄게 힐 밴 넣어줄게.
위도 흘렸어.
힐 밴 다 넣었어.
어, 위도 봐줄게.
아, 뒤에 맥크리.
어? 음, 거점에 관심이 없죠?
<laughs>
어차피 관리 없죠?
나이스.
<laughs> 지금. 아씨! <laughs> 트레 필. 트레 오케이. 아나 필.
힐 밴 다 들어갔다.
아나, 나이스.
힐 밴 다 들어갔어.
딱 필. 밀자, 밀자, 밀자. 들어와, 들어와.
야야야, 미도 쟀어 미도 쟀어 미도 쟀어.
아, 뭐야.
이 층 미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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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층 미도 이 층 미도.
자리야, 자리야, 배시. 트레 역행 없을 거야. 위도 있어?
말카디아 잡았어.
나 힐, 나 힐. 왜 이렇게 못해? 씨, 배시를 못 먹냐.
사백구십이 등입니다.
못 못할? 자리야, 자리야, 못 나간대? 예.
뭐야, 이거. 자리야 원.
우리 배시. 볼컷.
나 위도 때문에 못 나가요. 윈스턴 힐 안돼 거기.
으.
말카짤.
나이스. 원숭이 빠지면서, 원숭이 빠지면서. 원숭이 커버.
아이 개 싸가.
아이고!
아이씨, 나가지 말걸. 상대 자탄 있음 자탄 있음.
원숭이 왼쪽. 어, 이 사람 미쳤어, 이 사람 미쳤어. 위도 정면 사운드.
자탄 자탄 자탄.
위도 정면 이 층, 정면 이 층. 봐줄게. 힐 좀. 트레 필.
하나원, 하나원.
트레 진짜 필.
자리야 둘짤. 힐 받았고.
나이스.
애쉬 정면, 애쉬 정면.
이 나노 몽키 같이 나노 몽키.
어?
쏘리.
나도 있음.
트레 반피.
나노 가나 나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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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
원숭이 보자, 원숭이 궁 없어, 원숭이.
어, 괜찮다 괜찮다.
나 힐 돼요?
자리야 되나?
트레 노역행! 필! 컷!
나이스.
그냥, 씨. 어디? 나이스. 나이스.
간다 라브인.
자리야, 노 잡, 노 잡아.
어, 나, 나, 제발 살려줘! 제발! 제발!
아, 못 재웠어. 아, 이런.
두 칸 안 줘도 될 것 같은데? 두 칸 안, 아, 저, 잠깐만. 아나 떨궜어요?
브리벤, 브리벤.
브리벤, 브리벤?
브리컷.
나이스. 나도 힐 좀요. 나이스, 나이스. 잘 먹었다. 트레 살면서, 트레 살면서. 트레 필요 없다.
달벤, 달벤, 진짜 달벤.
아나컷, 아나컷, 아나컷. 씨나인 조심하고.
야, 맥크리 짤.
원숭이 잡자. 우리 뽕 주는 건 안 될 것 같아. 나 빠질게.
그 와중에 우리 조합 라인 오리사야.
어, 어? 아, 이거 무조건 살았.
아이씨. 나 힐 좀. 뽕트레 하던가.
짤.
나 이리, 나 살려도 돼요, 나나도.
하나 짤.
어, 이거 팀이 너무 잘해줬는데? 잘해, 잘해. 어,
다 할 만큼 했어.
브리 잡을게, 브리, 브리, 브리. 브리 필. 아, 맥크리다.
이거 지하에 자리야 있어. 지하에 자리야. 지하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, 나 쿠키 하나 가능?
잠깐만.
아!
아, 이거 각이 안 나온다.
아, 맥크리 딱필, 제발.
볼 컷이고.
어, 나이스 지지.
나이다!
아, 수고했어요. 나이스 지지.
그지?
힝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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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힝. 어.